안녕하세요, 레온팀입니다. 오늘은 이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 6V 얼티밋 리부트로 모든 베이들과 함께 배틀을 겨뤄볼 예정입니다. 먼저 드레인 파브닐과 함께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Go, 슛! 드레인 파브닐이 1승을 거뒀습니다. 1대0으로 파브닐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2라운드 go 슛! Go 슛! 슛! 무승부인가? 그건 잘 모르겠고 무승부로 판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드레인 펍을 얘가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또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 비염 때문에 감기 걸렸어요. 3, 2, 1, go 슛! Go 슛! 파브닐이 1점을 스핀 피니시로 가져갑니다. 2대0으로 계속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경기 3, 2, 1, go 슛! 슛!
무승부로 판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고슛! 고슛! 슛 미스로 판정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슛! 슛! 스핀 피니시로 드레인 파브니의 1승을 1점을 얻어서 3대 0으로 경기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공격을 자신의 회전력으로 바꿔주는 스크류 트라이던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고슛! 슛! 버스트 피니시로 스트라이크 갓발키리의 2점을 획득했습니다. 솔직히 트라이던트는 내구성이 안 좋아가지고 내구성이 좋으면 그만큼 강한 베이라고 하겠죠? 어쨌든 2라운드 가겠습니다. 3, 2, 1, go 슛! 슛!
트라이던트가 1점을 얻었습니다. 2대1. 하지만 스트라이크 갓발키리가 더 앞서고 있죠? 고, 세 번째 라운드 가겠습니다. 고, 슛! 슛! 스트라이크 갓발키리가 2점을 얻어서 2대 2, 0, 4대 1로 경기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생각해낸 그냥 개조 한번 가겠습니다. 제가 손에 쥐고 있는 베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트윈 네메시스입니다. 트윈 네메시스 8 웨지로 가겠습니다. 시즌 8이 웨이트죠? 고 슛! 슛! 트윈 네메시스가 1점을 가져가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2라운드 갑니다. 3, 2, 1, go 슛! 슛! 네메시스가 1점은 또 얻어서 2대 0으로 계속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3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슛! 슛! 트윈 네메시스가 1점을 더 얻어가서 3대 0으로 경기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이긴 애들이 전부 다 스태미너형 베이인 것 같아요. 이긴 베이는 드레인 파브닐, 스크립 트라이던트, 네메시스 스태미너형 개조로 이겼습니다. 자, 다음은 아크 바하무트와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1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오, 슛! 버스트가 났습니다. 아크 바하무트의 버스트 피니시로 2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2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하기 전에 이거부터 수리해주고 가겠습니다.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갑니다. 3, 2, 1, go 슛! 슛! 스핀 피니시로 아크바하무트가 1점을 가져갑니다. 3대 0으로 경기 끝났고요. <coughs> 이 아크바하무트가 그 레키엠 그거 천적, 혼돌TV님이 레키엠 천적으로 아크 바하무트가 공개됐는데요. 그 이후로 처음에는 약한 모습만 보여줬는데 지금은 내구성이 약해도 강해진 것 같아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베이 배틀 영상은 여기서 끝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드리시고, 다음 베이 영상 올릴 때 공지부터 먼저 올려서 그 공지에 레이어, 디스크, 프레임, 드라이버로, 프레임은 신청할지 안 할지는 자기 맘이고요. 아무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